최근에 윤 어게인 세력들이 멘붕이 온 소식을 계속 주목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전한길 씨의 뇌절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국힘당 내부에서 누구도 통제를 못하고 있어서 이게 지금 윤 어게인 세력들의 패닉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번에도 핵심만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한길이 뇌절에 뇌절을 거듭하다가 결국 이런 사기를 친다. 지금 이런 역풍을 지금 맞고 있거든요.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냐? 윤석열 중심으로 다시 건국을 하겠다. 삼권 분립도 전부 다 해체시키겠다. 그러니까 나한테 돈 좀 달라. 요 얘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2의 건국을 주장하면서 윤석열을 팔고 있는 거죠. 윤석열은 그냥 수단에 불과한 겁니다. 100억 원 규모의 자금 조성을 예고해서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그래서 뭐 삼권 분립을 해체시키겠다, 요런 얘기까지 하고 있고, 결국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돈이 필요하다. 그 돈을 누구한테 보내냐? 나 전한길한테 보내라. 그 돈만 보내면 나중에 그대로 돌려주겠다. 요런 소리를 당당하게 떠들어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이 삼권 분립을 해체시키는 동시에 뭐 공수처, 검찰, 경찰, 국정원 이게 뭐가 필요가 있냐? 다 없애버리겠다. 그러면서 심지어 뭐 지선과 개헌 국민투표를 동시에 실시하고 부정선거 규명 시 총선도 재실시하고 임기 연장의 로드맵도 <laughs> 제시를 한다면서 중국 동북 삼성과 몽골 지역까지 영토를 확장하겠다. 아예 그냥 지구 전체를 하나로 묶어버리겠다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한 1조 얘기하세요 그냥. 아무튼 이게 <laughs> 딥페이크가 아닙니다. 요즘 워낙 딥페이크 막 AI 사기가 많아서 설마 설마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진짜 전한길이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옛 고구려 땅, 발해 땅까지 전부 다 넓히겠다. 그러면서 돈을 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앞에 이제 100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는 이제 1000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1단계 모금액이 이제 100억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여기에 이제 또 건국펀드라고 갖다 붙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단계적으로 500억, 1000억 규모로 확대하겠다. 그래서 최소 모금 단위는 1000만 원부터 1억 원이다. 야, 실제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돈을 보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한 명만 보내도 1000만 원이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 사기를 저런 식으로 대규모로 치면서 건국, 윤석열을 지킨다, 애국이다 이렇게 포장을 하니까 오히려 이런 게 또 잘 먹히는 대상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사기를 치고 있는 거거든요. 앞에 말씀드렸듯이 나라를 되찾으면 돌려줄 테니 도와달라 라는 얘기를 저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전한길이 얘기하는 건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뭐 굳이 보수 진보의 문제가 아니라 조금만 생각해 볼 필요도 없이 그냥 얘기하는 걸 그냥 즉각적으로 반응한다 하더라도 당연히 헛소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렇게 불가능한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을 누군가는 보고 아 진짜 윤석열을 도와주겠구나 하면서 돈을 보내고 여기에 또 지지를 보내고 그러니까 문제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보란듯이 국민의힘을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윤 어게인 세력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이게 전한길의 얘기가 그냥 방구석에서 혼자 떠들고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여기에 반응을 하는 상황이라면 그냥 못 본 척 넘어갈 수라도 있겠죠. 하지만 이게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그 윤 어게인 세력들 사이에서는 한동훈 지지층은 애초에 겹치는 게 없으니까 그래 니들이 떠들든 말든 한동훈이든 뭐 김종혁이든 뭐 배현진이든 다 날리면 그만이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전한길 쪽은 다르잖아요. 자기네들의 파이가 겹치기 때문에 이 파이 싸움뿐만 아니라 결국엔 거기에 선동을 당해가지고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서 굉장히 골치 아파하는 거고요. 특히 국민의힘 지도부에다가 너 지금 윤석열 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하고 있으니까 더더욱 멘붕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겁니다. 오죽하면 이제 MBN이라든지 이렇게 한국일보에서조차 전한길의 황당 주장, 전한길이 또 선 넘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기사를 쓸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전한길이 뇌절을 하다 보니까 보시다시피 희대의 사기꾼이다. 아주 역사의 흑역사로 제대로 박제가 되는 소리들을 계속 떠들고 있고 결국 이게 국힘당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윤 어게인 세력들이야 자기들끼리 파이 싸움을 한다고 하지만 다수의 국민들의 시각에서 봤을 땐 어떻겠습니까? 아프면 버티지 말고 <laughs> 치료받자. 요게 이제 많은 추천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거는 병이라는 거예요, 병. 도대체 왜 저렇게까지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데 그만큼 크게 해먹겠다. 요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에 올라온 한 그 기사 영상의 댓글에도 막 3,000개 넘는 댓글이 달리고 있는데요. 요 기사 영상만 올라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어마어마한 양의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가능성 없는 거를 있는 것처럼 포장해서 투자금을 모집하는 행위는 우리를 사기라고 부른다. 이젠 진심으로 정신 이상 질환이 의심된다. 무섭다는 반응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특히 아까 100억, 뭐 1000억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뼈 때리는 이런 반응이 나옵니다. 압구정 집 한 채가 100억인데 그걸로 뭘 바꾸냐. 실제로 집 한 채가 100억, 200억 하는 시대가 아닙니까 지금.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그 집 한 채 값으로 뭔 나라를 뒤집는다는 거냐. 무슨 뭐 고구려 땅 발해 타령을 하냐. 이런 얘기도 당연히 상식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판타지의 세계로 접어들었다. 500억의 나라 건국도 가능한 거였으면 삼성, SK 하이닉스는 매년 몇 개의 나라를 만들고 있던 거냐 라는 반응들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통일교 신천지 이 사이비 모델이 탐났던 거 아니겠냐? 어디 궁궐 지어놓고 윤석열 초상화 걸어놓고 돈 뜯을라나? 요런 반응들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이런 상황이 이제 서정욱 씨가 방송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가장 강한 윤 어게인은 바로 전한길이다. 한마디로 극소수지만 가장 강한 윤 어게인, 한마디로 전한길 같은 부류가 있고, 그리고 나서 본인인 서정욱과 고성국 씨처럼 윤석열이 복귀는 못하고 탄압받고 있는 게 안타깝다 라고 보는 그런 부류의 윤 어게인이 있다. 이러면서 또 분류를 막 나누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선거 승리를 위해선 중도로 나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강한 윤 어게인 전한길 쪽과는 우리는 다르다. 선거 승리를 위해서 전략적으로 윤석열과 관계를 강조하는 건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보는 거다. 한마디로 자기들끼리 저렇게 분류를 나눈다곤 하지만 결국 똑같은 소리 아닙니까? 윤석열이 억울하게 탄압받고 있다. 똑같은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키라고 누가 칼 들고 협박했냐. 이런 조롱이 원래 극우 세력들이 늘 민주진보 진영에 했던 얘기들 아닙니까? 근데 이거 그대로 본인들이 돌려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아무쪼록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것들은 자기들끼리 파이 싸움을 할 뿐이지 결국 똑같은 것들이다. 전한길에 대해서도 지금 제대로 쳐내지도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갑제 씨가 이 극우는 연가시다. 국힘을 숙주 삼으려는 거다. 고성국, 전한길 이런 부류를 향해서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한마디로 연가시를 비유 삼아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요. 연가시는 기생충인데 이게 사마귀 몸에 들어간다. 몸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마지막엔 번식해야 되니까 탈출해야 되는데 그 탈출을 하려면 사마귀가 죽어야 된다. 신경 전달 물질을 보내서 사마귀가 미치게 만드는데 사마귀는 물을 겁낸다는 거죠. 근데 그 신경 전달 물질을 맞으면 미쳐가지고 물로 뛰어들고 그때 연가시가 나와서 물로 들어간다. 그래서 번식을 시작한다. 요게 지금 국힘을 그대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극우 세력들이 국힘을 숙주로 삼았는데 그래서 지금 국힘이 <laughs> 돈 거 아니냐. 그래서 앞으로 저 윤 어게인 세력들이 계속해서 골칫덩이로 남아있을 거다라고 지적을 하는 겁니다. 결국 부정선거 음모론자다, 윤석열, 장동혁, 전한길 이들의 패턴은 똑같다 이렇게 지적을 하는데요. 물론 이 말만 보면 맞는 말입니다. 지금 기생충인 극우 유튜버가 국힘을 숙주로 이용하고 있다 라고 지적하는데 이렇게 비판한 조갑제 씨가 합리적인 얘기를 한다고 그래도 좀 다르다라고 생각해서 안 되는 게 바로 최근에 누굴 밀고 있냐? 한동훈과 이준석 같은 부류를 대항마로 밀기 때문에 지금 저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윤 어게인 밀어내고 한동훈을 주류로 만들겠다. 불과 얼마 전에 있었던 많은 국민들이 비판을 했던 한동훈의 토크 콘서트, 여기에 당당하게 또 조갑제 씨와 한동훈 씨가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죠. 근데 이게 또 부러웠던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주제로 가기 전에 중요한 광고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믿고 보는 비교원 광고입니다.
무려 최대 128만원 현금 사은품 진행 소식인데요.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 구매 시 최대 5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 휴대폰 통신사 변경 시 최대 30만원 혜택이 있는데 통신사 혜택은 인터넷과 동시 가입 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난 23년간 개인정보 보안사고 0건, 타사업체보다 오랜 기간 동안 개인정보 안전이 보장된 회사 비교원입니다. 60만 명 이상 누적 가입자, 983억 이상 현금 사은품 지급, 서울보증보험 8억 가입, 회사가 망해도 여러분의 사은품은 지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상품권 이벤트 소개드릴게요. 본인 가입 후 친구 추천 시 인당 최대 4만원 이마트 상품권을 무제한으로 제공해드립니다. 타사 지원금보다 적을 시 차액 150% 보장해드리는 비교원, 알리미 황희도 보고 연락했다고 말씀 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비교원 광고였습니다. 그게 바로 재난길이라 불리는 전한길 씨인 것 같은데요. 국힘 비대위 갤러리에선 3월 2일에 재난길이 콘서트를 한다 그러면서 이거는 제2의 한동훈 아니냐, 정말 한동훈하고 똑같이 닮아가는 것 같다. 국힘 비대위 갤러리에 얼마 전까지 주적이 한동훈이었다면 지금 현 시점에는 전한길 씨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전한길이 지금 한동훈하고 똑같은 길을 가고 있다. 그러니까 전한길을 주적으로 삼아야 된다. 요렇게 지적을 하면서 손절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자율구독료 많이 내달라. 돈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 그런 식으로 막 전한길 씨가 돈 돈 거리고 있는데 그 전에 <laughs> 제2의 건국이고 나발이고 헛소리하기 전에 본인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로 경찰에 소환 조사를 받아야 되는 건데요. 지금 현 시점에 조사를 받고 있을 겁니다. 오늘 경찰의 조사를 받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몇 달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재명 대통령이 1조 원 이상의 비자금을 싱가포르에 숨겨뒀다. 김현지 부속실장 사이에 혼외자가 생겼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허위 조작 정보를 퍼뜨려서 요걸로 이제 조사를 받게 된 거고요. 전한길 관련 고발 사건은 무려 8건에 이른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자기가 허위 사실을 퍼뜨려 놓고 그걸로 엄청나게 이익을 얻은 다음에 무슨 짓을 저질렀습니까? 윤석열 인권 탄압을 알리겠다면서 해외로 도주를 했었죠. 그래서 런한길이 됐던 거 아닙니까? 그래놓고 저들이 맨날 쓰는 필살기, 표현의 자유를 막지 말라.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들이 맨날 표현의 자유 얘기하면서 검열, 탄압 이런 식으로 자꾸 그 여론전을 하는데 거기에 저는 넘어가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전한길 씨도 입장을 전하는데요. 윤석열 선고 일주일 남겨놓고 진짜 내란 우두머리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러 청와대로 찾아간다고? 이런 식으로 또 비아냥대고 있는데 도대체 이재명 대통령이 내란 우두머리가 되는 근거가 뭡니까? 근거가 없어요. 그냥 지들이 내란 우두머리라고 저렇게 물타기를 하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 세력들은 자기들의 치명적 리스크, 박근혜 탄핵, 그리고 내란, 그리고 독재, 무능 이런 키워드들 있죠. 이 핵심 키워드들을 반드시 이재명 대통령한테 갖다 붙입니다. 그러면서 극좌나 극우나 똑같다고 얘기하는 쪽하고 같이 붙기 위해서 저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런 그 맨날 민주당에 뒤집어 씌우는 스킬, 요것도 이제 우리가 계속 외워두고 분석하고 기록하고 알릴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그러면서 지금 누구를 겨냥한 거냐, 이게 장동혁을 겨냥한 거예요. 윤석열 선고, 지금 사형 선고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이런 와중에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러 청와대를 간다고? 라는 식으로 막 저렇게 허세를 부리는 거거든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국힘 비대위 갤러리의 현 시점 주적은 전한길이 됐습니다. 보시다시피 경찰 조사로 지금 바짝 쫀 게 지금 티가 난다. 경찰 조사도 무서워서 눈물 흘리는 사람이 무슨 건국펀드 타령하고 있냐? 저런 전한길 지키다가 지금 대한민국이 망하게 생겼다. 근데 전한길을 지킨다고 대한민국이 망하진 않습니다. 그냥 같이 본인들이 망하는 거죠. 보수도 대한민국도 망할 일이 없다. 왜냐면 저들이 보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그러면서 전한길이 현실 감각이 없어서 모르는 것 같은데 장동혁이 청와대 가서 한마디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 라는 식으로 또 장동혁을 띄워줍니다. 뭐 국힘 비대위 갤러리에선 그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원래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여당 야당 대표 정청래 대표와 장동혁 대표를 초청해서 청와대에서 오찬 회동을 하겠다고 어제 입장을 전하신 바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와중에 장동혁은 늘 갈팡질팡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와중에 또 이재명 대통령과의 오찬을 취소시키려는 이런 빌드업을 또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최고위원들이 재고 요청을 해서 재논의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슬쩍 빠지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거든요. 눈치가 보이니까 야당 대표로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그러니까 이게 장동혁의 지금 이미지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 본인이 행동으로 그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런 무능한 인간, 장동혁은 답이 없다는 얘기가 이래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윤 어게인 세력들이 국힘당을 숙주 삼아서 어떤 일들을 벌이고 자기들끼리 어떻게 또 갈라지는지 계속 요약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